명상합니다. 명상하기. 오늘은 자, 명상하시려고 꼭 마음을 먹으신 분. 자, 집중에 대해서 알아차림 집중이잖아요. 알아차림 하는 거. 자, 저는 예불을 하면서 집중을 했어요. 목탁을 치잖아요. 목탁을 치면 치는 소리를 듣고, 소리 듣고 천수경 외우고 계속 말을 하니까 하고 말하는 걸 알아차리고, 또 치면서 대상 부처님 얼굴을 보잖아요. 불상이 앞에 있으니까 상단에 부처님 얼굴을 보고 한 5, 6초 지나면 시선을 계속 옮기는 거예요. 코를 보고 소리를 듣고 입으로 말하고 눈은 듣고 번갈아 가면 계속 하네요. 부처님을 보고 또 머리를 보고 계속 모습에 시선을 옮겨요. 또 상단도 보고 옆에 신중단도 보고 요 각도 안에서 예불 시간만은 무지무지하게 집중을 하는 거예요. 아주 어떤 생각도 일어나지 않도록 최대한 집중을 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 계속 시선을 옮기지 목탁 치죠 듣죠. 내가 구할 새가 없잖아요. 딴 거 뭐 생각 일어날 일이. 그래서 사시 예불 하고 이제 새벽 예불 하죠. 사시 예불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저녁 예불 하고 그렇게 그거만 했어요. 딴 데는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뭘 일하면서 알아차림 해야지 이게 안 되더라고요. 처음에는. 일할 때 막 일하기 바쁘고 막 또 얘기하면 얘기하기 바쁘고 에라 모르겠다. 그 시간만 무조건 하는 거예요. 알아차림을. 그러면서 또 알아차림을 하면 예불 끝나고 그때 처음 내가 경전이 법화경 빨간 책이 이만큼 두껍잖아요. 읽는 거예요. 예불 끝나고 그 자리에 앉아가 시간이 많으면 좀 많이 읽고 아니면 어때요? 한 페이지라도 읽는 거예요. 바쁘면 반쪽도 읽어요. 또 더 바쁘면 서서 그냥 몇 줄이라도 읽었어요. 그렇게 읽고 알아차림 수행을 하니까 거의 한 6년 걸렸어요. 하루 3번 하는데. 그러니까 그 전에 이제 조짐이 보여요. 근데 뭐 사띠는 그거밖에 모르겠고, 그래도 이제 틈나마 이제 해운대라든지 여러 선원이 있잖아요. 그런 데 가가 선원 천도 또 하고 주말에는 시간만 나면 그건 어쩌다 가는 일이고, 또 자면서 호흡했어요. 자면서 누워서 잠자기 전에 들으시고 내쉬고, 그걸 처음에는 들으시고 내쉬고 하는데 배를 누워서 불룩 나오고 들어가고, 이걸 내가 체험한 게 그거예요. 그런 식으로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몇 번 하다 보면 다른 생각하면 내가 아, 생각을 했네. 처음에는 그래요. 한 2년쯤 되니까 내가 잠들면서 깊이 들어서 내가 내 모습이 내가 웃는 것까지 내가 알겠더라고요. 한 2년 정도 하니까. 이제 그런 것도 있었고, 그리고 첫째 경을 읽으면 법화경 경을 읽었는데 어느 날 아, 이게 그 말인갑다. 첫째 이 얘기가 되기 시작했어요. 체험하기 오기 전에.
그러니까 이해가 되고 예불 시간에 무조건 해요. 하루 3번. 나머지는 뭐 바쁘 못하니까 못 하는 거고 잠자기 전 누워서 하고 그 외로는 별로 안 했어요. 그러니까 세월이 가면 뭐 사띠가 된다 안 된다 뭐 그 다음에 위빠사나가 있다 뭐 이것도 치우고 무조건 알아차림만 했어요. 대상만 보는 것만. 예. 그러다가 어느 날 설거지를 하는데 우리가 설거지 같은 거 하고 뭐 글자를 쓰고 이러면 내가 이 손이 보일 것 같잖아요. 정념이라는 건 뭐 알아차림, 지금 내 하는 행동을 봐야 되는데 그게 정념이에요. 근데 다른 생각하면 이거 쓰고 다른 생각하면 설거지하지 손이 안 보여요. 보는 것 같죠? 안 보여요. 근데 어느 날 설거지를 하는데 손이 보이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집중해서 뭐 이제 이게 알아차림에서 이제 뭐예요? 이게 내 손이, 내 마음이 지금 여기 머물러 있기 때문에 이 손이 보이는 거예요. 마치 설거지한테 집중해야지 이게 아니었단 말이에요. 예불 시간 말고는 다른 행동하는데 어머 내 손이 보이네 내가 이랬어요. 이게 내 마음이 보이는 거잖아요. 그때 내 마음이 보인다 생각해도 어머 어머 내 손이 보이네 이게 웬일이야? 그래 내가 설거지하고 일할 때 우리가 내가 내 행동을 보는 줄 알았더니 뭐 얘기하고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러면서 하면서 못 봤구나. 어머 손이 보이네 이랬어요. 그리고 좀 있다가 그래도 그 가고 끝이에요. 뭐 그게 대해 깊이 뭐 내가 막 얘기하나요? 하지도 않고 막 해. 그리고 그때 수행한테는 아무도 얘기했다, 내 수행한다 소리도 안 했어요. 뭐 끝도 밑도 없는 걸 이걸 뭐가 왜 된지도 모르니까 그냥 하고. 근데 어느 날 왜 요사채가 있으면 긴 복도처럼 이렇게 길잖아요. 마루가 있고. 아니 걸어가는데 여기가 환하면서 막 저 복도도 걸어가는 마루도 보이고 벽도 보이고 이게 시야가 다 한테 하나에 다 들어오는 거야. 어머 이게 웬일이야. 이거 뭐 무슨 대낮에 불 쏘인 것도 아니고. 거기를 수년을 다녔어요. 안 그렇겠어요? 아침 일어나면 이 방에서 저 화장실 가는 그 복도를 생활하여 그렇게 다니는데도 그냥 마루 보고 뭐 그냥 이래 보는 거 하고, 아니 이게 뭐 무슨 불 비치는 것이 이렇게 하나면 다 보이는 거예요. 내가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보이냐고. 깜깜해가 내가 뭐 마루를 못 걸은 것도 아니고 그렇게 가는데 이게 보이기 시작. 점점 그러면 기합하기 전에 이제 공성 정득하기 전에 조짐이에요. 손이 보이고 걸어가는 길이 보이고, 어? 막 경전이 읽으면 법화경 그때 계절 집 나간 아들 이러면 이게 도대체 뭔지를 모르고 막 읽었는데, 아니 이 어느 날, 어? 얘 제일 내가 이해가 우리가 참 안 됐던 부분이 관세음보살 보면 감옥에 갇혀 있을 때 관세음보살 기도하면 감옥을 나올 수 있고 뭐 이런 대목 있잖아요. 그래서 나는 관세음보살이 어떤 이제 저거를 감옥에 갇혀 있는 거 어떻게 풀어주나? 어떻게 해서 저걸 저래가지고 나올 수 있지? 막 그런 생각을 했는데 지혜예요, 그게. 갇혀있다. 내가 내 스스로의 망념에다 갇혀있다. 이거 비유인데, 감옥에 갇혀있으면 어떤 우리 그렇잖아요. 아이고, 뭐 어떤 좋은 일이 있었어요. 뭐 운이 좋아가 어떻게 됐어요. 이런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게 된 줄 알았어. 내 마음을 비유한다는 생각을 못했어요. 그랬는데 점점 이제 조식이 보이면서 꿈도 막 특이한 꿈을 꾸는 거예요. 뭐 어쨌든 간에 꿈 얘기는 또 그렇고, 그렇듯이 수행을 하며 하실 때 지금 알아차림 있잖아요. 알아차림, 대상 알아차리고 내 몸 알아차리는 것도 한데 그때는 그럴 시간까지 없어요. 어떤 분들은 아예 처음부터 대상 알아차리는 안 하고, 왜냐면 나는 예불을 했기 때문에 대상을 보고 할 때밖에 시간이 없었으니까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알아차림하며 지금 여기를 보잖아요. 모니터 안 해요. 이러면 대상을 알아차려요. 아니면 내가 제일 좋은 건 내가 움직이는 걸 알아차리면 제일 좋아. 이거 항상 요건 같이 있잖아요. TV나 모니터는 안 볼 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예불을 할 때는 예불만 할 때만 봤고 나머지는 못해서 몸 알아차리는 거는 그까지 막 연결을 할 수도 없고 막 그리고 다른 걸 예를 들어 뭘 열심히 해야 되는데 알아차리면 하면 뭘 할 수가 없었어요. 그 어떤 뭐 그런 요령도 없었고 한 가지만 했어. 나는 막 무조건 그 이상 그 집중하는 거 외로 생각도 안 했어요. 어느 정도 뭐 좀 되면 되는가, 공부가 어느 정도 되는가 이것도 생각 안 하고 무조건 했어요. 무조건. 왜냐면 집중하면 내 생각이 안 난다 하는 것만 알았으니까. 아, 집중하니까 집중할 때는 생각을 안 일으킬 정도로 집중을 해야 하니까 되더라. 무조건 그것만 했어요. 예불 하면서 한 생각 딱 뽕딱 딱 찌면 준비해가 딱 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그 방법 아니면 했잖아요. 항상 내가 움직이는 내만 봐. 내 움직이는 건 내가 봐. 그러니까 하루 종일 또 내 움직이는 거 보면 그걸 문제는 잊어버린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면은 정해놓고 했잖아요, 항상. 딱 하루에 뭐 예를 들어 이게 스마트폰을 본다든가 그럼 볼 때만 한다. 내가 제일 하게 주는 거 보면 한다. 그럼 알아차림. 자, 지금 이거 이 소리 있잖아요. 이렇게 똑딱딱. 이 소리. 이게 뭐냐고 이게. 이게 그 자리예요. 이게. 이거 이해 안 됩니다. 되고 나면 참 정말 신기한 일이죠. 이 소리. 항상 이 소리, 다른 소리잖아요. 이 소리하고 하나답니다. 이 소리도 나예요.
그거 그러니까 처음에는 자꾸 단순하면 얘기하면 하라 소리만 해요. 왜냐 이게 내다, 이게 하나다. 이 지금 이 법당 안에 있는 게 다 이게 내 마음 하나예요. 지금 대구 살잖아요. 처음에는 요만큼 내예요. 내 마음이에요. 다 마음 안에 들어와요. 처음에 이게 손 이게 알아보듯이.